안녕하세요. 당진의 행운부동산 이상명입니다. 지적도 모습이고요. 어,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태양광 전기 설비가 설치되어 월 발전량, 발전량에 따라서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나오는 매물로 주변 산으로 빙 둘러싸여 있고 청정하고 아늑한 둥지에 앉은 듯한 쌈박한 매물을 소개해 보겠습니다. 제 현황은 소재지는 당진시 정미면에 있고 면적은 토지가 사백팔십육 평이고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이고 지목은 전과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. 발전 현황은 이천십육 년도에 설치하여 오십삼 킬로와트를 설치하였습니다. 이 매물의 특징은 매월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수령하고 있었고, 어, 남향이면서 사방이 임야로 둘러싸여서 아늑한 모습이었습니다. 그런데 촬영 당시 과대 발전 용량으로 초과하여 고장을 수리 중이었습니다. 이 매물의 추천 용도는 작은 집 짓고 텃밭 가꾸면서 전원생활하면 아주 훌륭하겠습니다. 드론 영상인데요. 어, 천천히 보겠습니다. 조경수도 잘 식재되어 있고, 어, 태양광 발전 시설을 하여 수익금도 얻으면서 이곳에 아, 작은 집을 짓고, 어, 전원생활을 한다고 그러면 수익도 나오기 때문에 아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나무도 아주 잘 가꿔져 있습니다. 이곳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아늑한 모습으로 주변이 모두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. 현재 발전 시설 모습입니다. 양개동 두 동으로 되어 있고 발전 시설 밑에는 아, 주인분이 예, 염소를 일부 키웠다고 합니다. 중간에도 텃밭, 텃밭 활용하고 있었고 뒷면에는 소나무 조경수 아주 예쁘게 잘 갖고 놨습니다. 발전시설 전체적인 현황, 현황 모습이 되겠습니다. 어, 조경수 심어져 있는 전체적인 현황 모습 아주 예쁘게 잘 갖고 놨습니다.
한켠에 작은 집 짓고 하면 좋겠습니다. 주변 임야, 빙 둘러싸여 있는 임야의 모습이 되겠습니다. 지상 영상이고요. 발전소 두 동, 두 동 모습, 중간엔 텃밭이 있고요. 조금만 더 볼까요? 이 안에다가 주인분이 염소, 닭 일부를 키웠다고 합니다. 발전시설 밑에, 밑에 모습이 되겠습니다. 여기에 약간의 동물, 염소, 닭 키웠던 것 같습니다. 아랫동 밑에 모습, 여기에 버섯 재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조경수의 모습, 뒷모습이 되겠습니다. 뒤에 조경수, 요 지역에 작은 집 짓고 전원생활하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을 끝으로 어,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당부드립니다.